이번이 이제 14, 10 미션 10이 되겠죠? 이제 반한 건가? 오늘 안에 다 깨는 건 힘들겠다. 임무 10, 영광에 휩싸인 자. 영광에 휩싸인 자. 스테이지 3개를 오늘 깼군요. 아까 내가 산 게, 잠깐만. 잠깐만 있어봐. 익시드. 와우. 자, 그 다음에 내가 아까 했던 게, 이거는 안 샀구나. 오케이. 갑시다. 어디로 가야 되냐? 오. 오브 먹고. 캡콤의 전통적인 왔던데 또 가기 스킬. 아, 요놈 봐라. 얘네 좀 강화돼서 나올 거예요, 여기서. 더 센 놈 나왔어요. 요놈은 레이저를 여러 방 쏴요. 맞지 않았다는 것이 반전. 좀 셀 것 같아, 저놈. 포스가 아주 장난이 아닌데, 요놈. 요놈이 대장이야. 대장부터 아주 그냥 아작을 내야겠어. Snatch, snatch, snatch. Snatch, snatch, snatch. Snatch, snatch, snatch. Snatch, snatch, snatch. Snatch, snatch. 오, 얘 snatch를 해야 돼요. 됐어. 죽여! 뭐야, 바깥에 있네? 아, 이런. 와, 이 사정거리 봐라.
그렇지. Snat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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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natch. 죽여버려. 왜 제가 콤보를 못 쓰고 있냐면 저 뒤에서 공격할까봐. 웬만하면 콤보를. 우와, 얘 크다. 이리와. 야, 들어와봐. 들어와봐. 죽여버려. 일로와봐. 우와, 얘 맷집이 되게 센데? 들어와. 야, 야. 일로와. 안으로 와서 얘기. 형하고 얘기 좀 해. 어. 들어와서 얘기해. 그래. 들어와서. 어디 도망가? 응? 자식이 그냥 들어와서 얘기하자니까 형하고 좀 자식아. 찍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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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기. 죽을라고 이게 어디서 그냥 혼날라고 형한테. 근데 되게 무섭다 저놈. 공격이 엄청 길어. 여기 조심해야겠네. 저기까지 가라. 자, 시간을 느리게 하고 빨리 가고. 좁은데 여기. 좁은데 좁은데 좁은데. 야야. 됐다. 됐어. 화면이 안 보여? 안 보여요? 왜 그러지? 에런가? 간단한 거야 뭐. 아, 또 왜 맞았냐. 무슨 악마라는 놈이 이게 레이저에 약해. 깜짝한다. 여기. 자, 내려왔고 요거는 못하고 이쪽으로 다시 가야 되나 본데. 자, 똑같은데 또 왔고 똑같은데 또 왔어요. 똑같은데 또 오고 얘네 또 상대하고. 아, 돌겠네.
보호 먹고. 아, 저 맞았다. 이거를 시간을 좀 느리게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이거 좀 얍삽인데. <laughs> 얍삽이에요. 이기고 봐야지. 오! 아니, 몇 대 맞았는데 주인공이 이따구로 약하냐. 이벤트 영상에선 그렇게 강하더니. 뭐야, 템도 안 줘? 죽여버릴 거야, 아주 그냥. 자식아. 발차기다. 와우. 자, 이제 여기 어디로 가야 되지? 아까 내가 이쪽에서 나왔나? 저쪽에서 나왔나? 이쪽으로 가는 거죠? 왜냐면 빨간색으로 표시된 거는 왔던 곳이니까 이쪽으로 가는 게 맞아요. 이쪽. 겨우 왔다. 자, 이번에 어디로 가야 되니? 와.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됐어. 아, 스모킨. 스모킨까지 그러니까 콤보를 다양하게 써서 저 아까 오른쪽에 있는 게이지를 만족시켜야 돼요. 또 해야 되잖아, 이거를 내가. 모르면 그냥 안 하는 걸로.
자, 그럼 그냥 넘어가도록 하자. 이것도 그거다. 이것도 이걸 작동시키고, 아, 이거 어려울 것 같은데. 어? 어? 뭐야? 어? 왜 끊어지지? 어떻게 된 거야? 아래로 가야 되나 보네. 끊어져 버리는구나. 어허, 저게 좀 긴 효력을 발생시키는 장치구나. 됐다. 또 한 마리 더 있나? 아, 저 센 놈이네. 와, 저거 못 피한다. 저건 피할 수가 없다. 속전속결. 미리미리 피해야 돼, 저건. 이런 식으로. 미리미리 피하지 않으면 저놈은 답이 없어. 아, 들어와라. 오! 됐다. 후! 저 어차피 저 공격은 피하지 못하는 거니까.
됐다. 풀렸고, 이걸 작동시켜야지만이 이제 그거 되나 보네. 크로노의 열쇠를 사용했다. 모든 기계가 다 공명이 된다는 거네. 오케이. 이걸 어떻게 넘어가야 되지? 이렇게. 이렇게. 영상에서 보긴 봤어요. 이거를 어디까지 가더라? 아, 이거 다시 작동시켜야 되겠는데? 잠깐만. 은근히 이거 봐. 다시 작동시켜야 돼. 됐다. 아휴, 또 쟤네야? 이렇게 한 놈씩 등장하면 나아, 좀. 한 놈씩 등장하면 좀 나아요. 연속으로 맞아버리네. 됐다. 아, 내 피를 너무 많이 다네. 이건 또 뭐야? 뭐 이런 놈들은 연속기 어차피 안 통하니까 저걸 쓸 수밖에 없죠. 단테는 얘네들을 어떻게 깰라나? 단테도 뭐 깨는 방법이 있겠지 뭐. 좋아, 이쪽으로 들어왔는데 게임이 점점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몇 시야? 시간을 모르겠네. 8시 48분이구나. 이걸 빨리 깨고 이제 가야 되겠네. 날개 부적을 사용했다. 이번 판 보스가, 아, 이번 판 보스 걔다. 와, 이놈 세 놈이야? 안되겠다. 뭐야, 예측했어? 됐어. 그래, 너넨 이것만 없으면 그냥 뭣도 아니야 너네. 응? 악마로 변하면은 더 멋있게 이렇게 스크류파일 드라이버를 날릴 수 있죠. 아까 내가 일로 들어왔죠? 이거 뭐 템도 안 주냐? 방패스만제 개호구. 아, 이거 그거 같은데? 얘 이거 클리어하고 마무리할게요. 그리고 이따 밤에 11탄부터 이거 오늘 내일이면 깰라나 모르겠다.
What took you so long? Forget it. I don't have time for this. And neither do I. So I'll cut to the chase.
아, 역시 단테. 언제 단테를 조정할 수 있을까?
I'm here for the sword.
한번 클리어를 해야 되나?
Your point being? It was originally my brother's.
형 거래. 버질 거. 야마토.
Return it to me.
내게 돌려주면 널 보내주겠다 꼬마야.
That's how you see me. I think you'll blush a pretty pink when I kick your ass. Oh. Helpful hint.
단테가 어떻게 보면 쉬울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고.
아, 이거 어떻게 피해. 아, 왜 안 오지? 됐어. 아, 이거 어떻게 막어? 아, 아래서부터 쏘면 이걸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다. 데미지가 약하네. 그렇지. 그렇지. 걸렸다. 아, 이걸. 아, 더럽게 세네. 씨, 이거 어떻게 피해. 손가락. 아, 그렇지. 그렇지. 오! 깨겠다. 깰 수 있을 것 같아. 그렇지. 아, 잠깐. 아, BNS 왔었네. 안녕.
아, 저걸 못 피해. 저걸 못 피해. 저 로열 가드예요. 방금 로열 가드였어. 오! 아, 아, 이겼다. 오! 와, 꼼수도 타이밍 겁나 잘 맞춰야 돼. 와. 여태까지 했던 보스 중에 가장 힘들었다. 와. 한 4번 죽고 깼나? 3번 죽고 깼나?
You cooled off yet, kid? What's the matter? Why the glare?
You look as if you've just been playing me from the beginning.
That sword was used to separate our world from the demons. I can't have something of that kind of power floating around now, can I?
자, 요거 완료하면 바로 종료하겠습니다. 미리 인사드릴게요. 그리고 10시에 올게요.
I need this.
고맙습니다. 방송 바로 꺼도 당황해하지 마시고.
Then keep it.
네, 감사합니다.
Now that you're calm and cool,
어제보다는 오늘이 낫다.
get going. Hey! What's your name?
Nero. You're Dante, right? Not a bad name.
Neither is yours. <laughs> That regal look suits you.
I dress to impress. Are you sure you want to let him go?
와, 얘였네. 트리니티. 가만있어 봐. 그동안에 그
Yeah, I figure he can bear the burden.
I know it's not my business, but this could get ugly.
까무잡잡한 여자가 저 여자였던 거야? 아, 교황한테 접근하려고
Well, if the kid screws up,
변신한 거였구나.
then I'll just have to kick his ass.
아, 그랬던 거구나. 아유, 순위는 완전히 최악이네. 아이템 미사용했으니까 그나마. <laughs> D. 완료 시간이 40분. 뭐야? 하나도 안 줬어? 이게 10이었죠? 11 다음 시간에 할게요.